AI는 이제 소수 전문가의 기술이 아닙니다. 누구나 창작자, 사업가, 발명가가 될 수 있는 시대. 미래는 준비된 사람보다 도전한 사람에게 열립니다.
대상사의 AI가 당신의 하루를 새롭게 바꾸어 줍니다.
이제 인간과 인공지능의 경계가 사라진다. 선택이 아닌 진화, AI 혁명 지금 시작된다.
새로운 세상이다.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세계 곳곳에서 10대 학생에서 70대 어르신까지 AI를 사용해 새로운 삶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미래가 이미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AI가 우리의 일상을 조용히 바꾸고 있습니다. AI가 두 번째 두뇌가 되어 우리의 잠재 능력을 크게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AI를 사용하느냐 사용하지 않느냐의 차이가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5년 후에는 상상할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